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산업뉴스 황인성.
박수민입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천문화공감센터가 지역민과 함께하는 제이 회 원종문화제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대전 승마인의 숙원이던 실내 승마장 개장에 대한 현판식이 열렸습니다.
인디언 킹이 제십삼 회 케이알에이컵 마일 경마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국영마주협회가 소식지 오너스투데이 창간호를 발간합니다.
부천문화센터가 개최한 제이 회 원종문화제가 성황리에 마쳐졌습니다.
많은 지역 주민들이 함께 자리해 소통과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부천문화공감센터가 지난 삼십 일 부천문화공감센터 삼 층 특설무대에서 제이 회 원종문화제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단순히 지역 주민들이 참여한 축제를 넘어 문화교실에서 많은 것을 즐기고 듣고 배우는 소중한 시간을 알리는 자리였습니다. 일부 문화공연에서는 회원들이 일 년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한국무용, 하모니카, 판소리 공연 등이 펼쳐졌습니다. 이 부에서는 예선전을 거친 열두 명의 참가자들의 노래자랑이 펼쳐졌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한 지역 주민은 부천문화공감센터 나영의 파워 노래교실이 내 삶의 활력소이다. 수업 내용도 좋고 비용도 저렴해 친구에게도 추천했다며 부천문화공감센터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번 문화제에는 문화공감센터 수강생이 아닌 지역 주민들도 많이 참석했는데요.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교류하는 문화공감센터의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대전 승마인의 숙원이던 실내 승마장 개장 현판식이 열렸습니다.
권선택 대전시장, 조한호 대한승마협회 회장 직무대행 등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일 일 대전시 복용승마장에서는 실내 승마장 개장을 기념하기 위한 승마대회와 함께 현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권선택 대전시장을 비롯해 조한호 대한승마협회 부회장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권선택 대전시장은 이 년간 공사 끝에 대전의 숙원이었던 승마장이 건립됐다며 국정농단 사건으로 오해받은 부분이 있지만 이제는 국민에게 사랑받는 스포츠로 도약해야 할 시점이 아닌가 생각한다고 말하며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오월에 열릴 전국소년체전 승마 종목에 출전할 대전 유소년 승마 대표 선수 선발전도 겸해 치러졌습니다. 장애물 팔십 클래스에 총 다섯 명의 유소년 선수가 지원해 치열한 경쟁을 펼쳤습니다.
한편 이번 치러진 대전 복용 실내 승마장 오픈 기념 승마대회는 내년부터는 오월로 대회 개최 시기를 옮겨 개최될 예정입니다.
매년 오월 대전광역시 유성구에서 열리는 유성온천문화축제와 함께 개최해 시너지 효과를 더 낸다는 방침입니다.
인디언킹이 이천십칠 삼관대회 첫 관문인 케이알에이컵 마일 경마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당초 인기마의 접전이 예상됐지만 최종 결과 비인기마의 선전으로 이변이 연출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관경주 첫 관문 케이알에이컵 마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경주 초반 분위기는 태양의 전설 일류스타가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삼 코너 이후 급격하게 순위 변동이 이루어지더니 외곽 선입 경쟁을 펼친 인디언킹이 스피드를 앞세워 가장 먼저 결승전을 통과했습니다.
안쪽에서 사 번 인류스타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선행을 모색합니다. 그 안쪽에서는 삼 번 태양의 전설이 따라붙습니다. 사 번, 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오 번 원더월과 육 번 아이스마린과 구 번 아메리칸 파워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인디언킹의 우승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결과였습니다.
십일 번 로열루비도 최하위권입니다. 삼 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인디언킹은 경주 시작 전 인기 순위가 십일 두 중 열 번째로 경마팬들의 관심밖이었습니다.
서울에서 내려온 삼 번 태양의 전설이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면서 선두 바깥쪽에서 칠 번 인디언 킹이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 삼 번 태양의 전설을 넘어서면서 칠 번 삼 번 세 개 순위 바꿔놓고 그 뒤를 사 번 인류스타와 오 번 원 십일 번 로열 루비가 바깥쪽을 따르고 안쪽에서는 사 번 인류스타 오 번 원더월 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디언킹이 깜짝 우승을 차지하며 스포츠에서 영원한 강자가 없다는 점도 다시 한번 입증됐습니다. 인디언킹의 우승에는 소속 조교사의 작전과 기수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선두는 칠 번 인디언 킹입니다.
문재복 조교사는 우승을 위한 과감한 작전을 세웠고 이는 적중했습니다.
홀랜드 기수와 맞추는 칠 번 인디언 킹, 바깥쪽에서 이별내는 말 구 번 아메리칸 파워와 십일 번 로열 루비입니다.
아울러 노련하고 적절한 타이밍에서 최고의 호흡을 보여준 홀랜드 기수의 공도 빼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안쪽에 칠 번 인디언 킹입니다. 칠 번 인디언 킹 가장 앞서면서 이천십칠 년 삼관경주의 첫 관문 케이알에이컵 마일.
지난해 브리더스컵 경마대회 선전으로 유력한 우승 후보로 부각된 경주마는 모두 입상 경쟁에서 밀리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관대회 이 차 관문인 코리안 더비 경마대회는 오월 십사일 렛츠런파크 서울에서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 단신입니다. 부산 경남 마주협회가 분기별 소식지 오너스투데이 창간호를 발간합니다. 창간호는 김경태 회장의 창간사 및 주요 인사들의 축사와 더불어 부경 대표마들이 독식한 두바이 월드컵 소식, 이천십육 년 부경 결산 등 알찬 기획이 실릴 예정입니다.
한국마사회가 말 문화 보급과 예술활동 지원을 위해 진행 중인 이천십칠 년 초대 작가전 조덕래 수난이 렛츠런파크 서울 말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오는 삼십 일까지 개최합니다. 한국마사회가 유소년 승마 활성화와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한 정규 교과 승마 시범 학교 운영을 지난 삼월 십칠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승마의 정규 교육과정 채택을 통해 학교에서 승마를 쉽게 접하고 체험할 수 있는 교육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주 말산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